딴딴 따라란 딴딴딴 따란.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
찐따.
일자. 주인공.
나는 그렇다면 찐따를 선택하겠어.
찐따.
우리
캐스트.
날짜야. 니 일진이야 날짜.
캐스트.
일자.
일진에게 시비를 거십시오.
일진이야. 날짜.
너 뭐야?
너 뭐야? 덤벼. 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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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
무기, 안경.
싸나.
그 다음 안경, 잠바 늘어진 옷. 오!
게임.
Game over.
오.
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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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그렇다면 다시 일진을 선택하겠어. 휴.
일장.
일진은 빵 셔틀을 시킬 수 있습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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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찐따에게 빵 셔틀을 시키십시오. 찐따를 잡으시오. 난
어,
별 한 개, 별 한, 어? <laughs> 사망. 다시 도전하겠습니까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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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면 나는 일장을 선택하겠어.
오예.
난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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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야? 일진에게 시비를 걸었다. 아니군.
이리 와, 이 새끼야.
일진이 몰랐다. 뛴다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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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사망. 사망. 다시 도전하겠습니까? 마지막 주인공 좀 길게. 난 너도 가, 너도. 난 주인공. 주인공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
일진. 너부터 처리해야겠군.
조까 새끼.
주인공은 목숨이 더 많습니다.
어. 모자를 때리기 스킬을 배웠습니다.
이크! 이크!
일진은 사망하였습니다. <laughs> 사망해! 사망해!
별 한 개, 경찰이 쫓아옵니다. 튀십시오.
선도부.
선도부가 옵니다. 복장 물량.
칼로 뒤지마.
별 3개. 오.
선생님이 왔습니다. 야, 너 안 죽어.
에바, 에바.
죽었습니다, 선생님도.
찐따기.
사회자를 죽이겠습니다. 사회자를 죽이겠습니다.
미친놈.
주인공 이때 형아, 나 죽여, 형아. 이제, 형아 이제 나 죽여. 우와! 우와! 김민규가 죽었다.
오케이, 컷.